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고 콩잎이에요. 지금 밭에서 가져왔어요. 사실 이거 지금 꽃이 피어서 <laughs> 콩 열려야 되는데 이 콩깍지 다 나왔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콩잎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야단 맞으면서 잘라달라 했습니다. 이 콩잎에는 이소플라본이 많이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에게 정말 좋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콩잎으로 맛있는 김치 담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뜨물입니다. 다시마 넣어주세요. 불 붙여주십시오. 자, 던져주세요. 주세요.
된장 넣은 김치가 그럼 또 따로 있나요?
된장 넣고 김치들 많이 하시는데요. 이 옛날 어른들은 별거 별거 다 이용해서 하셨으니까. 저도 이거 절에서 많이 먹어본 거예요. 자, 이렇게 된장을 넣어주시고요. 생강가루입니다. 소금 약간 넣겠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그냥 식혀주십시오. 이 콩잎이 살짝 쌉싸름하고 그 다음에 특유의 냄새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된장으로 김치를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. 자, 이렇게 고추는 다 김치인데 고춧가루를 안 넣으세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봤어요. 고춧가루 대신 청양고추하고 지금 홍고추를 쓰는 거예요.
요리의 세계는 진짜 깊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데쳐주세요. 6, 7장씩 이렇게 놓으세요. 그리고 이따가, 왜냐하면 우리가 상에 낼 때 6, 7장씩 놓잖아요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<laughs> 이렇게 다시 또 다른 김치보다 쉽던데 난 이게 <laughs> 콩잎 씻기가 좀 힘이 들지 몰라도 파마늘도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오래 두고 먹기가 안 좋더라고요. 고추 맞는 것보다. 요렇게 요렇게 <laughs> 요렇게 요렇게. 이게 붕 떠 보이죠? 곧 가라앉아요. 눌러서 넣어주세요. 4, 5일 그러니까 하루 저녁 놔두셨다가 냉장고에서 숙성시키세요. 4, 5일 지나도 먹을 수 있는데 일주일 지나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요즘 콩잎도 많이 팔더라고요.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콩잎 김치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